병장님 총구에 바둑알 올리고 사격 갑시다.
아니에요. 저 그리고 이제 못해요. 그런 거 잘 몰라요. 견착하는 거 봐. 무슨 소린지 모르겠다. 아이고, 아이고. 어, 내가 앉았어 해줄게, 임마들아. 아이고. 아, 원래 이쪽으로 해야 되긴 하는데 그냥 카메라 보고 써야 되나 어디로 해야 되나 모르겠다.
방들 찾아 들어가서 죄다 대촉하나 불러야 되나.
아, 이렇게 한다. 오빠들 하트!
골프공 톡톡톡 대초가나 골프공.
빠냐, 빠냐! 아, 오빠들. 어, 이제 이거 빼야지. 아, 떨어졌어! 탑이 하수구에 떨어졌어! 망했다! 어떻게 탑이 하수구에 떨어졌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건 악몽이야. 안 돼. 아, 까까스 주세요. 어디 갔어? 망했다. 조, 조졌다. 조, 야, 좆됐다. 아, 나 영창이냐. 씨발, 좆됐다.
일단 때로 총을 쏘고
가스 조절기 어디 갔어?
앉아서 하길래 X 싸는 줄 알았어.
타피도 떨궜어. 좆됐어 이제. 타피 하수구에 떨궜어. 앉았어 하길래 어, 아 그건 안 싸지 여기서. 아, 타피 하수구에 떨궈서 좆됐어.
이제 가셔야 할 시간입니다. 마루에몽씨.
네? 어, 어딜 가죠? 닉네임 못 봤어요. 토끼가 앉아있네. 문소인데 야. 깔깔이 준비한 거? 아, 아 준비했어야 되는데 내 거 깔깔이 너무 낡아가지고 꾸미대다가 아, 아닌 것 같아서 그냥 안 했어.
온 세상에 울리는 말 뜨거운 소리 영차 피아노.
<gasps> 망했다. 좆됐다. 어떡하냐. 나 영창 각이냐. 아, 영창 각이야. 어떡해. 맞아. 군대에서 잘못한 피아노 치러 가는 거야. 너네 다 모르지? 어? 자, 여러분.
와 제가 총구 경품청 동계 항아리야
군대 가면 피엑스에 총 다 팔거든? 안 사왔으면 꼭 거기서 미리 이제 사와라.
병장님 총구에 바둑알 올리고 사격
이거 내가, 아, 나도 깜빡하고 처음에 피엑스에서 이거 사왔어.
아니에요. 저 그리고 이제 못해요. 그런 거 잘 몰라요.
이거 그래서 여기, 어, 잘 보면 내가 여기다 핑크색 펜으로 김유리 이렇게 적어둔 게 있어요.
장착하는 거 봐. 무슨 소린지 모르겠다. 아이고, 아이고. 아, 여기 만지면 되나요, 오빠들?
여러분들, 어?
어,
피엑스에서 꼭 사세요. 없으면 안 사왔거나 안 갖고 왔으면.
아이
어? 아, 오빠들 요즘은 피엑스에서 다 팔아요. 좋은 총. 아, 야, 내가 진짜 안에 속바지 입었다.
경례 제대로 하면 천 비트.
오빠들, 오빠들! 오빠들 심장에, 오빠들의 하트에. 빠샤! 오빠들 하트에 빠샤빠샤! 오빠들 사랑해요.
준비된 사로로부터 격발.
오빠들 완전 사랑해요. 네. 오빠들 마루 힘낼게요. <laughs> 개또라이 같네 진짜.
재입대에 저렇게 격렬하게 반응하는 거 보니까 확실한 군필이다.
아, 힘들다. 아, 처음 갑니다. 아이, 금필이라니요. 미필이죠 당연히. 근데 나 솔직히 이제 총기 관련 코스프레 하면서 진짜 내가 웃기는 게 뭐냐면은 총을 잡아. 오, 잡았어. 잡은 거 좋은데 사진 찍을 때 이런 식으로 하는 사람이 있어. 아, 나 진짜 웃겼던 게 그 <laughs> 얼굴 떡칠한 게 아니라 어쩌다 보니까 잘못 써서 그래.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렇게 원래는 이렇게 뭐, 뭐 이렇게 잡 이거 그래 쏘는 거긴 한데 이거 누르면 안 되긴 한데 뭐 이렇게 잡았다 쳐. 좋아. 이렇게 하는 건 괜찮아. 근데 어 이거 좋아. 이거 이렇게 하는 애들이 있어. 가끔 진짜 이거 이제 총기 관련 코스프레 검색해 보면은 나오는데 뭐 본인들이 안 알아본 것도 있고 어려워서도 있는데 진짜 여길 잡는 사람 있는 거야. 응? 여길? 이러면서 나도 되게 어이없다니까. 야, 따끈따끈해. 올겨울은 여기만 잡으면 따끈따끈하지. 어? 야, 여, 손 시려서 그렇구나. 내가 잘 몰랐어. 야, 살살 녹는다. 손 살살 녹는다.